주인공은 과연 누굴까요?
네, 이제부터 카운트다운을 시작하겠습니다. 곧 출구조사 결과가 발표됩니다. 방송 3사가 공동으로 실시한 출구조사 결과입니다.
네. 전국 17개 광역단체장과 시도교육감 당선 예상자. 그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네, 출구조사 발표. 6시 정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20초 남았고요. 19, 18, 17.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네, 17명의
10, 9,
7, 6, 5, 4, 3, 2, 1.
1.
네, 보시겠습니다.
출구조사 결과가 발표되고 있습니다.
네, 새누리당과 새정치민주연합이 각각 5대 5로 이렇게 나왔고요.
네.
인천과 대전, 충남, 충북, 강원, 경기는 모두 경합으로 분류가 됐습니다.
네.
서울에서는 박원순 후보가 당선이 예측이 됐고요.
예, 예.
반면 경기와 인천, 부산은 모두 경합으로 당선 예측이 유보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경남은 홍준표, 울산은 김기현, 대구는 권영진, 경북은 김관용, 모두 새누리당 후보입니다. 그리고 광주에서는 새정치민주연합의 윤장현 후보가 당선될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그리고 전남은 새정치민주연합의 이낙연, 역시 전북 역시 송하진 후보가 당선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대전은 경합을, 당선을 예측할 수 없는 경합 지역이고요. 네, 세종시, 네, 이춘희 후보가 앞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남, 충북, 강원 역시 당선을 예측할 수 없는 경합 지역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제주는 원희룡 후보가 61.2% 득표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네, 전국 17개 광역단체장 중에서 새누리당이 5명, 그리고 새정치민주연합이 5명, 무려 7곳은 당선 예측이 유보가 됐습니다.
예.
그만큼 출구조사에서도 당락을 판별할 수 없을 만큼 초접전 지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